요즘에 자연식이 이슈예요. 자연식은 한번 먹여보시면 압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아이의 모질이 달라지고 활력이 달라지고 변량은 확 줄고 변냄새 확 줄고 뭐 여러 가지로 뭔가 좋아진다는 게 느끼니까 그런 경험을 하는 보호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피부병으로 고생하던 아이가 <laughs> 오히려 자연식 했는데 피부 좋아지고 관절로 골골대던 아이가 자연식하고 좋아지고 이런 경우 있기 때문에 자연식이 요즘에 이슈인데 자연식을 먹을 때 좀 더 안전하게 조금 더 건강하게 자연식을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일단 육류의 경우는 미생물 오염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위생적 부분을 우리가 신경 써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보편적으로 보호자분들께서 육류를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일반 마트라든가 어떤 유통이 어느 정도 진행된 그런 육류를 쓰실 거거든요. 그 경우에는 이제 바깥쪽이 좀 미생물에 의한 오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화식을 하는 경우 문제가 안 되겠지만 생식을 하는 경우는 이제 미생물에 의한 오염의 문제가 있기, 아, 그래도 오염이 돼요.
그 해썹에서 다 검사하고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해썹을 했는데.
예, 예, 예. 해썹은 프로세스지 그에 대한 완벽한 미생물 구제는 아니에요.
네. 그럼 해썹을 했으면 저는 사실 신뢰했거든요. 해썹에서 나오면 얘는 살모넬라 없음?
좀 더, 뭐, <laughs> 아, 없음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약간 이렇게. 오케이.
예, 실제로 이제 도축장과 가공장을 통하면서 이제 오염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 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오염되는 경우에 또 바깥쪽이 주로 오염이 되니까, 완벽한 생식이라기보다는 바깥쪽만 좀 익힌 생식, 뭐 예를 들어, 예, 끓는 물에 한 10초 정도 담그시면 바깥쪽은 하얗게, 예, 익거든요.
아, 정말 좋은 팁이네요. 끓는 물에 10초.
그럼 안에는 이제 생식이고 바깥쪽은 화식이 되겠지만은, <laughs> 그렇게 이제 주어서 위생적인 부분을 그렇게 커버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식물 식재료를 넣으실 거예요.
네, 너무 사랑스러운 팁이네요. 네. 네.
개를 키우시는 분들은.
네.
강아지인 경우는 이제 주로 많이 넣는 게 브로콜리라든가 단호박이라든가 고구마, 양배추, 당근 등을 많이 넣으실 텐데, 식물은 반드시 익혀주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잘 갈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얼마나 익혔대? 식물은 단백질을 너무 많이 익히면 흡수율이 떨어질 텐데 식물은 너무 많이 익힌다고 흡수율이 떨어지거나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그러지 않나요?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익히면 이제 일부 영양소가 파괴되죠. 그래서 너무 고온에 익히지 마시고 약간의 이제 중고온 정도에서.
그 비타민 C가 파괴될까봐 그냥 센 걸로 먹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온도만 높지 않으면은 그렇게 많이 파괴되진 않아요.
아, 그렇게 많이 파괴되냐? 그러니까 끓는 물에 과일을 넣었다라고 해서 그 과일에 있는 비타민 C가 파괴되는 거 전부 다 파괴되는 건 아니에요.
예. 막 다 파괴되지는 않습니다. 좀 많은 부분이 남아 있어요.
아, 저희 집에를 당근을 줬더 생으로 줬 저는 그때 무식했으니까 당근을 생으로 준 게 흡수율이 높을 줄 알고 생으로 줬더니 변에 생으로 다 <laughs> 그런 거.
예, 나오죠. 예. 많이 나옵니다.
예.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거 뭐 자연식 할 때, 자연식, 네.
그리고 제일 많이 이제 걱정하시는 게 영양 그렇죠.
불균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연구 결과들을 봤을 때 영양소가 좀 모자랐던 거 또는 너무 많이 많았던 것들이 대표적인 게 칼슘이에요.
네. 네.
그래서 칼슘의 어떤 그 함량, 그리고 아연, 철,
칼슘이 부족하다는 건가요? 아니면 너무 많았다는 건가요?
그게 반반이에요. 너무 많은 경우도 있고 너무 부족한 경우도 있었고.
칼슘이 많은 거는 사실 성장기 아이들한테 좀 위험해 보여요.
위험하죠.
고관절 이형성이라든가 이런 관절 질환에 고칼슘 혈증은 영향을 끼친다는 보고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철구리, 망간, 아연, 그리고 비타민 D라든가 비타민 E 같은 경우는 자연적으로 충분한 양을 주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식물 식재료, 그런 영양소들이거든요.
음. 미네랄, 네. 영양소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적절한 양이 들어가게끔 맞춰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이 시간 동안, 짧은 시간 동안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여러 커뮤니티에서 그런 얘기들을 많이 교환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스스로 얻으면서 영양 균형에 대한 부분을 해소하시는 게 뭐 제가 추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불가능하죠. 예, 예. 네, 저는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하시는 거는 그냥 너무 이제 자연식만 하려고 하면 영양 불균형에 대해서 거기서 이제 헤어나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자연식과 사료를 이제 섞어가면서 급여한다든가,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
일주일에 5일 기본 사료 먹이시고 일주일에 2번 자연식 먹이시는 거, 저는 이런 거를 굉장히 추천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뭐 아침엔 사료, 저녁엔 뭐 자연식 주셔도 되고.
너무 사랑스럽죠. 너무 사랑스럽죠. 보니까 이게 레이앤본에서 나오는 음식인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엄청나게 영양소에 대해서 많이 써 있어요.
예.
비타민, 전 수의사인데 이거 못 읽겠네. 피리독신? 이거 뭐예요?
이거 피리독신은 비타민 B6예요. 그러니까 비타민은 전부 다 이름을 두 개를 갖고 있어요.
B6예요? 그럼 folate도 비타민 C 아닌가요?
예, B9이죠. 예.
B9. 그럼 이런 식으로 세분화 해서까지 영양소를 맞춰놔야 되는 건가요?
그럼요. 이게 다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다 맞추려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사실 자연식 하기에. 그래서 일단은 공부를 많이 하시고 일반 자연식에서 보면 여기서 나와 있는 건 레이앤본에서 나와 있는 거는 다 하나하나씩 이렇게 국내산 무농약 이렇게.
네.
근데 이러면 와, 여기는 자연식인데 작업 전일 도축한 하림 자연식 이게 맞나요?
예, 오늘 만들 때 어제 도축된 닭고기를 씁니다.
확실해요?
예, 확실합니다.
와, 단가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게 맞춰지나요? 그럼 엄청 비싸나요, 레이앤본은?
아마 저희가 제일 비쌀 건
저는 사실 자연식은
단위당으로 우리 저희보다 비싼 데가 있어요. 단위 킬로그램당으로는.
네. 근데 만약에 저는 제가 보기엔 이게 사실이면 가격이 안 나오고 너무 비싸거든요. 이렇게 만들 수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실제로 여기 시설을 와서 보니까 정말 엄청나게 깨끗하거든요. 엄청나게 정말 정말 결벽증 있으신 건 아니죠? <laughs> 엄청나게 깨끗하고 좋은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저는 사실 마트에서 파는 닭가슴살이 지금까지는 HACCP 인증이나 이런 건 좋은 건 줄 알았거든요.
뭐 저는 뭐 <laughs>
왜냐면 거기 있는 사료가 일반 사료에 파는 것보다 훨씬 좋은 단백질이니까 자연식 하세요, 일반 마트에서 사는 거 먹이세요 라고 했는데 그것마저도 유통 과정을 확인해야 된다.
유통 과정이 길 수밖에 없죠.
도축이 길수.
예, 유통이 됐으니까.
그리고 요즘에 사실 롯데마트나 이런 데서는 전일 도축한 이런 얘기도 있긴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더 좋죠.
그런 게 더, 그럼 여러분 사랑하는 아이를 위해서 조금 더 신선한 걸 먹이시는 게 좋고, 겉면만 데치는 것도 좋고, 이것저것 공부하거나 까다롭거나 좀 믿을 만한 이런 업체를 원하시면 레이앤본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신선한 거니까. 예, 예, 그렇죠.
좋은 하루 되세요.
네.